지난 주말 TRUMP 행정부에 반발하며 시작한 No Kings, 즉 왕은 없다 시위가 미국 전역으로 퍼지자 TRUMP 대통령이 나는 왕이 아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번 시위는 TRUMP 대통령의 주 방위군 투입, 법원 판결 무시, 불법 이민자 추방, 대외 원조 삭감, 셧다운 장기화 등을 비판하며 시작됐습니다. 민주당 성향의 일부 지역에서 시작된 시위는 워싱턴 DC, 뉴욕, 플로리다, 일리노이, 미네소타 등으로 번져갔습니다. 시위 주최 측은 지난 주말 동안 시위가 미 전역 50개 주 약 2,700여 곳에서 열렸고 수백만 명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공화당 소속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이나 TRUMP 대통령은 이번 시위와 관련해 만약 그들의 주장대로 TRUMP 대통령이 정말 왕이었다면 셧다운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며 민주당 탓으로 돌렸습니다.
That's an offer President Bukele made.
지난 3월 루비오 국무장관이 미국 내 불법 체류자들을 보낼 감옥을 확보하려고 엘살바도르 대통령과 협상하면서 엘살바도르 조직원들을 넘겨주겠다고 약속했던 사실이 드러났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Obviously, we'll have to study it on our end. There are obviously legalities involved. We have a constitution. We have all sorts of things, but it's a very generous offer. No one's ever made an offer like that. And to outsource at a fraction of the cost some of the most dangerous and violent criminal.
미국 정부의 수사 과정에 협조하면서 엘살바도르 부켈레 정권이 범죄 조직을 비호했다는 증거를 댔던 제보자들인데요. 현재 제보자 3명 중 1명은 지난 3월 송환됐으며 나머지 제보자 2명을 포함한 8명은 아직 미국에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미국 정부가 법적으로 보호해야 할 이들의 강제 송환을 약속하며 보복의 여지를 열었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를 보도한 워싱턴 포스트지는 미국 정부는 제보자 보호 약속을 일방적으로 파기했다며 미국의 신빙성은 크게 훼손됐으며 앞으로 정보원들의 협조를 받는 것도 매우 어려워졌다고 비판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사기 비리 혐의로 징역 7년 3개월형을 선고받은 조지 산토스 전 연방 하원의원에게 사면권을 행사한 것을 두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산토스 전 의원은 지난 2022년 뉴욕주 연방 하원의원으로 선출됐습니다. 하지만 당선 직후 학력, 직장 경력, 가정 배경 등 그간 내세운 이력 대부분이 허위임이 밝혀지면서 2023년 의회에서 제명됐습니다. 이후 그는 정치후원금을 생활비로 이용했고 사기 범죄에도 참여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지난 4월 징역 7년 3개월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항상 TRUMP를 지지해왔던 그에게 형 집행 84일 만에 TRUMP 대통령의 사면 결정이 내려진 것입니다. 산토스 전 의원의 석방을 두고 공화당 내에서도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가 19일째 접어든 가운데 공화당 TRUMP 정부 국토안보부가 크리스티 놈 장관과 부서 고위 인사들의 이동을 위해 걸프스트림 G700 제트기 2대를 1억 7,200만 달러에 구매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소식에 민주당 측에서 비도덕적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민주당 베니 톰슨 의원은 해안경비대 대원 등 대부분의 국토안보부 인력이 무급으로 일하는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에 고급 전용기를 구매하는 것은 악랄하다며 의회가 올해 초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의 5천만 달러짜리 제트기 구매 요청을 거절했음에도 이번엔 구매 가격을 4배로 늘려 이를 강행하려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지난 2018년 캘리포니아주 휘티어시에서 조카와 인도를 걷던 중 튀어나온 블록에 발이 걸려 앞으로 넘어졌던 여성이 시 당국으로부터 750만 달러를 받기로 합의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Whittier is known for its trees, and we have beautiful trees, and it's what makes it.
피해 여성은 특수학교 교사로 당시 사고로 최근까지 약 7년 동안 뇌손상 관련 치료를 받아야만 했다고 합니다.
But unfortunately, sometimes that can be unsafe.
전두엽과 측두엽의 용량이 줄어들면서 실행 능력, 감정조절 능력, 기억력 상실 등 여러 불편도 겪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I trip, but instead of stumbling and falling, I body slammed onto the concrete.
750만 달러 거액의 합의는 시정부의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나무 뿌리 때문에 보도블럭이 지면에서 약 2인치 튀어나오면서 피해자가 다쳤다는 것이 인정됐기 때문입니다.
The things I used to love to do, I couldn't do anymore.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비스인 아마존 웹서비스에 장애가 발생하면서 미국 주요 항공사 웹사이트와 핀테크 플랫폼인 로빈후드, 메신저 앱인 스냅챗, AI 기반 챗봇인 퍼플렉시티 등 주요 온라인 플랫폼들이 일시적으로 접속 불가 상태에 빠졌습니다. 퍼플렉시티 최고 경영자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번 장애의 근본 원인이 아마존 웹서버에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미국 동부 지역에서 오류율과 지연시간 증가가 있었다고 확인됐습니다. 아마존닷컴, 프라임비디오, 알렉사 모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페이팔의 미국 모바일 송금 서비스 벤모 또한 접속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아마존 웹서버는 공식 성명을 내고 복구가 상당 부분 진행돼 대부분의 요청이 정상적으로 처리되고 있다며 다만 일부 대기 중인 요청에 대한 처리를 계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